따라하겠습니다. 미움이 변하여 사랑이 됩니다. 그러니까 밉다 밉다 하지 마세요. 사람도 밉다 하지 마세요. 세상도 밉다 하지 마세요. 묻지마 범죄를 저지른 사람에게 왜 그런 일을 했습니까 하면 세상에 복수하기 위해서 그랬다고 얘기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최고의 복수는 사람을 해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잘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잘 되는 게 가장 큰 복수라고. 자기도 안 되고 남도 안 되게 하는 것이 복수가 아니고, 여러분 밉다 밉다 하면 미운 사람 닮아가? 그 시어머니 밉다 그러면 시어머니 닮아가는 거야. 며느리 자꾸만 밉다 밉다 하지 마세요. 며느리 왜 밉다 밉다 하는 거야, 여러분? 그럴 이유가 하나도 없다는 거죠. 우리는 세상을, 사람을 참 미운 눈으로 봅니다. 근데 우리 주님이 우리를 어떤 눈으로 보실까요? 사랑의 눈으로 보는 거는 또 어떻게 알았어? 요한복음 3장 16절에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죠. 함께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우리를 내려다보실 때 사랑의 눈으로 우리를 내려다보고 계신다.